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굉장히 어렵죠?
네.
어려우면서도 뭐 이제 뭐 하나씩 하나씩 확실하게 나오는 게 보통 이제 4개 질문하면 한 개는 항상 어렵죠.
네.
아닙니까?
네.
<laughs> 반례를 외워라. 알겠지?
네.
자, 기역부터 보면 어떠한 수열의 절대값을 씌웠어. 근데 그게 수렴을 했대.
네. 네.
그럼 절대값을 안 씌워도 수렴해? 라고 묻는 거잖아.
네.
그러면 증명 못하면 틀렸다고 생각하고 반례를 졸라 찾으십시오. 일단은 틀렸는지 안 틀렸는지 모르겠어요. 틀렸다 생각하세요.
네.
증명 못하겠으면.
네.
그럼 반례 뭐 있을 것 같아? 절대값을 씌워야만 수렴하는 수열 뭐 있을 것 같아? 생각해봐. 수열이니까 네가 원하는 대로 아무거나 숫자 쓰면 돼. 절대값을 씌워야만 수렴하는 형태.
진동이요.
그래, 맞아. 뭐?
1 마이너스 1.
그래, 맞아. 1 마 1, 1 마 1, 1 마 1 이렇게 가는 수열 있잖아.
네.
이 절대값 다 씌우면 뭐야 돼?
다 1이요.
다 1이잖아, 맞지?
네.
그럼 수렴해, 안 해?
해요.
수렴하지. 근데 AN은 수렴해, 안 해?
안 해요.
안 하잖아. 기억 틀렸지? 그 다음 이거는 증명할 수 있잖아, 맞지?
네.
이건 분배 가능, 불가능?
뭘.
Limit 분배 가능, 불가능?
간.
불가능하지?
불가능. 네.
또 쉽네. 얘를 뭐라고 하죠?
KN이요.
KN이요?
네.
어떤 머릿속을 가지고 있는 거지? 괜찮아요. 하나씩 배워가면 되잖아요. 분명 한 15번 정도 가르쳐 주는 것 같은데. 맞죠?
네.
CN limit. 그럼 limit CN은 뭐다?
0이요.
0이다. 그리고 limit AN은 뭐다? 알파다.
네.
수렴하지?
네.
그러면 AN에 대한 정보 있지?
네.
CN에 대한 정보 있지?
네.
누구만 정보가 없어? 그럼 이제부터 BN을
BN이요. AN이요.
BN을 쓰지 않겠다.
아, 네.
그래서 limit BN 이 질문을 limit 여기 A AN 빼기 BN을 CN으로 잡았잖아.
네.
그럼 BN 대신에 AN 빼기 CN으로 잡을 수 있지? 그럼 대입하면 이제 분배 가능 불가능?
네. 가능.
가능. 각각 수렴이니까.
네.
그래서 이 알파 빼기 0이 되지?
네.
근데 이게 알파란 값으로 보여도 항상 먼저 생각해야 할 게 있어. 분모가 0이 될 가능성 있어 없어? 분모가 0이 될 가능성 있어 없어? 이 값은?
없.
없어. 왜냐면 알파 1이 분모잖아.
네.
그래서 무조건 수렴. 디귿 이거 봐, 이것도 마찬가지야. 증명을 못하겠으면, 아, 미안. 이건 해보자. 증명해보자.
네.
이거를 CN으로 잡아보자. 위에 거랑 비슷하니까, 맞지?
네.
그럼 limit CN은 뭡니까?
1이요.
1이지?
네.
그럼 limit AN은 뭡니까? 알파지?
네.
그럼 AN에 대한 정보 있고 CN에 대한 정보 있어. 그럼 누구의 정보만 없어?
BN이요.
BN에 대한 정보만 없지? 그러면 BN을 쓰지 않겠다. 알았어요?
네.
그럼 뭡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 자리에 bn을 질문하고 있잖아. bn 자리에 an분의 cn이지.
네.
그럼 대입하면, 아, 이제 분배하면 분배 가능하잖아 이제, 맞지?
네.
알파분의 1 수렴하는 것처럼 보이지?
네.
근데 내가 니은에서 질문했던 상황을 얘기해봐봐. 니은에서 내가 마지막 뭘 질문했어?
분모가 0.
분모가 0이 될 가능성 있냐 없냐 물어봤지?
네.
얘는 없었잖아.
네.
얘는 분모가 0이 될 가능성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럼 틀린 거야.
어.
항상 강조하잖아요. 맞죠?
네.
그 다음 리을 보면 드는 생각이 뭐 없었어요? 리을 보면 드는 생각이야.
둘 다 같은데 부호만
둘 다 같은데 부호가 뭐라고? 뭐라노?
다르게요.
뭐라노? 내가 드는 생각은 너무 질문이 부정적이야. 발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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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산 싫어.
네.
이 명제랑 똑같은 말이 뭡니까? 명제랑 똑같은 취급을 다는 거. 명제가 참이면 요놈도 참이고, 명제가 거짓이면 요놈도 거짓인 거. 뭐? 대우 임마.
네.
질문 자체가 너무 부정이야.
아.
발산이란 말이 많잖아. 그럼 대우로 바꿀 수 있어야지.
네. 네.
AN 플러스 BN 이 limit가 뭐 하면?
수렴.
수렴하면, 잘 들어. limit AN이 수렴 이거나가 되지. 얘는 and 개념이니까, 맞지?
네. 네.
limit BN이 수렴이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두 개 더한 수열의 합이 수렴할 때 둘 중 하나는 적어도 하나는 수렴하냐라고 물어보는 거지.
네.
증명 불가능하면 반례 틀렸다 생각하고 반례 졸라 찾아야 했잖아. 뭐야? 있어 없어? 있을까 없을까? 두 개 더했을 땐 수렴을 해.
네.
근데 각각은 수렴 안 하게끔 할 수는 없나?
네. 없어요.
없을 것 같아?
아, 1 마이너스.
뭐 봐봐. AN을 뭐라고 할까?
1 마이너스.
1 마 1 1 마 1 1 마 1 모든 걸 다 도전해봐야 돼. 알겠어?
어.
그럼 BN은 뭐일 때?
마이너스 1 1
마 1 1 마 1 1 마 1 1 마 1 1 이거면 AN 더하기 BN은 뭐예요?
0.
다 0이지. 0 0 0 0 0 0 0 맞나?
네.
그럼 AN 플러스 BN은 수렴해 안 해?
해요.
하는데 각각은 수렴합니까 안 합니까?
아니요.
그럼 얘가 원하는 결론에 어긋나는 얘가 있죠. 그걸 반례라고 부르고요. 알겠습니까?
네.